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안녕하십니까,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배당이와 관련된 사건을 좀 보겠습니다. 배당이 사건, 이것도 승소를 했는데 이 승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뭐 구구절절한 내용보다는 어, 어쩌고 저쩌고 이거 굉장히 좀 어렵게 승소를 했는데, 중요한 것은 배당 이의 당시 이의한 채권 이외에 대해서 어, 청구를 한 것에 대해서도 어, 인정이 어, 그 배당이의를 할 수 없다. 배당이의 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. 즉 배당이의 소송은 배당기일에 배당이의를 한 부분의 한도 내에서만 비로소 배당이의 소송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이 사건의 핵심이었고, 당연히 승소로 마무리 지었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